오늘도 퇴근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우리 상군이가 돌절구 앞에 있는데 개구리가 잘 있는지 가보겠습니다. 상군? 상군! 개구리 왔어? 대답이 없네요. 또 기지개 하는 거야? 오, 그래, 가보자. 개구리 보이지 않네요. 어리연만 가득합니다. 오, 근데 개구리는 보이지 않지만 새로운 모습이 보입니다. 바로 어리연이 꽃을 피우려고 준비하고 있네요. 오, 노랗게 자그맣게 꽃몽오리가 만들어졌습니다. 내일이나 모레쯤 예쁘게 피어날 것 같은데요. 자, 오늘은 특별히 음, 여러분이 거의 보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꽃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바로 이 꽃인데요. 가느다란 줄기에 노랗게 핀 꽃들이 바람에 흔들거리고 있습니다. 마침 담이 배경이 되어서 이 노란 꽃을 드러내 주는데, 이것은 무슨 꽃일까요? 아시는 분 있을까요? 음, 이 꽃의 뿌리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이 꽃은 적겨자에서 올라온 꽃입니다. 우리가 쌈으로 먹는 적겨자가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웠습니다. 여기 지금 꽃대가 올라오네요. 음, 여기도 꽃대가 올라왔습니다. 먼저 올라온 꽃, 적겨자꽃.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샬롬.